6장 9절, 6장 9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6장 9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모세에게는 십계명을 줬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로 사시고 그리고 성령으로 은혜로 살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요 다 영적이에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다 영적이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데 그 하나님이 아버지이시라는 거예요. 예, 구약 성도들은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거는 몰랐어요. 그냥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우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시고 또 왕들을 세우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알았지, 하나님이 아버지인 것을 알지 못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나니. 무슨 권세가 가장 클까요? 권세가. 어떤 사람은 대통령의 권세가 있고, 어떤 사람은 회장의 권세가 있고, 어떤 사람은 군대의 대장의 권세가 있는데 가장 큰 권세가 자녀의 권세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의 권세를 주시고 기도하게 하셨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십계명에는 세 번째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러니까 근데 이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게 이 구약의 이 십계명은요 좀 소극적이에요. 소극적. 그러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마라, 절하지 말라, 다 하지 말라요. 안식일에 일하지 마라, 탐내지 말라. 그런데 신약에는 정확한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에 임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산에 가도 기쁘고 바닷가에 한국에 가도 미국에 가도 감옥에 가도 기쁜 건 왜 그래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예요. 마태복음 12장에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귀신이 떠나가는 것 같으면 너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우리가 왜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감사해요? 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통째로 우리의 삶을 드리기를 원하는가? 그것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했기 때문에 더 이상 필요한 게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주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근데 뭐가 더 필요해? <laughs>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는 거야. 항상. 이 땅의 조건이 우리를 기뻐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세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춤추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또 뭐라 그랬어요? 하늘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뜻이 하늘에서요 완전히 이루어졌어요. 사탄 마귀 귀신은 하늘에서 쫓겨났죠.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늘 보좌에 앉으심으로 아들이 영광을 받으셨고, 그러니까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과 경륜이 완전히 성취가 되었는데, 그 다음에 예수님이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이 성령을 왜 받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경륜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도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증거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봉사하며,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알며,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역사가 우리 안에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냥 먹고 살아야죠. 우리가 또 음식도 먹어야 되고, 그런데 살다 보니까 음식도 중요하고 물도 중요하고 공기도 중요하고, 또 오늘 사모님이 오늘 커피를 두 박스, 한 박스에 500개씩 1000개.
500개 아닌가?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게 일용할 양식이에요. 어떻게 사람이 밥만 먹어요? 커피도 마셔야지. 근데 사람이 정말 사는 거는 뭐냐? 사람이 정말 사는 거는요, 말씀이에요, 말씀. 예수의 보혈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내 피가 참된 음료이며 내 살이 참된 양식이니. 제가요 간증을 엄청 많이 했는데 20살부터 27살까지 7년 동안 얼마나 큰 우울증으로 제가 고통을 당했는데, 그때 제가 밥이 없었습니까? 뭐 떡이 없습니까? 고기가 없습니까? 이불이 없습니까? 뭐 집이 없습니까? 가족이 없습니까? 다 있어요. 다 있어. 다 있는데 날마다 죽겠는 거야. 근데 그게 왜 그런 거야? 진짜 일용할 양식은요, 진짜 일용할 양식은 예수의 보혈이,
네.
예수의 보혈이 우리 형제자매의 심령을 터치하시고 만지시고 새롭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할렐루야. 제가 예수를 믿기 전에 그렇게 많은 고난을 당했고, 그리고 예수의 보혈을 마신 후에 완전히 완전히 저의 인생이 totally changed, 완전히 바뀌어서요. 바뀌어서 정화조 안에 들어가도 감사하고, 또 그 잠을 못 자도 감사하고, 또 잠자리가 날마다 옮겨지고, 또 벌레에 물려도 감사하고, 그러니까 뭐 감사가요. 그냥 감사가 왜 감사한 거예요? 예수의 보혈이 우리를 새롭게 하셨고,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영안이 열렸고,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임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교만해지는 거예요. 왜 교만해지면, 아, 목사님들 중에서 정화조 안에 들어간 사람이 있어요? 홈레스 발 씻은 분 계세요? 그리고 교회를 왜 문을 안 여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말을 막 함부로 하는 거예요. 그건 제가 정말 사과를 드립니다. 각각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 사역으로, 또 어떤 목사님은 또 각각 교회에 주신 이 사명이 있고, 또 이렇게 각각 모양대로 하나님이 쓰시는 거지. 목사들이 다 정화조 들어가면 어떻게 할 거야? 황선교사님 다 정화조 들어가면, 그러면은 그 목사님들 다 옷에서 똥냄새 나고 좀 깨끗한 분도 계셔야지. 근데 제가 그걸 내가 제가 말씀을 너무 우리 황선교사님께 너무 죄송하고 <laughs> 사과를 또 한 번 드립니다. 제가 그거는 정말 제가 잘못한 거예요. 근데 왜 제가 그렇게 됐냐? 너무나 너무나 어려운 삶을 살다가 변화를 받으니까 그냥 모두 홈레스한테 얻어 터져서 이가 깨져도 감사하고, 또 얻어 터져서 눈이 잘 안 보여도 감사하고, 그냥 그 제가 우리 아내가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홈레스 데려다가 집에서 씻기고 재우자는데 그걸 왜 싫다고 그러는 거예요? 사모님, 그게 좀 이해가 안 되죠, 그죠?
그거를 왜 싫다고 그러는 거야? 싫다고 그러더니 이제 도망갔어. 저기 뉴저지로 도망갔어. 근데 저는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아니 그 샤워룸이 멀쩡히 비어있고, 그리고 방이 아니면 거실도 있고 또 소파도 있고, 아니 홈레스가 깨끗하게 와서 샤워하고 자고 먹고, 그리고 뭐 그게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근데 왜 그게 그렇게 싫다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나 너무 이해가 안 돼. 아니 그게 그래가지고 제가 뉴질랜드에서 이혼할 뻔했어요. 이혼할 뻔. <laughs> 뉴질랜드에서부터 홈레스를 데리고 와가지고 거기에서 왜 그러고 거기 또 처가 식구들이 너무 많아. 내 편이 하나도 없어. <laughs> 그래야 근데 보니까 알고 보니까 우리 아내가 비정상이 아니라 내가 비정상인 거야. 우리 황 선교사님이 정상이고 제가 비정상이야. <laughs> 그리고 LA에 있는 모든 목사님들이 정상이고 제가 비정상이라는 거를 제가 알았어요. 알아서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니까 겸손하게 무익한 종입니다. 내가 평생에 주님의 발을 닦아드리겠습니다 하고 그냥 제가요 그냥 묵묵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일용할 양식이 결국은 밥도 아니고 떡도 아니고 바로 주의 보혈이며 하나님의 말씀. 어쩔 때는 막 답답해요. 막 답답해. 제가 이제 말씀 전하러 왔다가도요 막 답답해. 왜 답답하냐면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셔야 말씀을 전하는데 막 답답하고, 야 무슨 말씀을 전하냐. 그래서 제가 앉아있어도 막 죽겠는 거예요. 왜? 그 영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로 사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주시는 바로 말씀으로 사는 말씀. 그러니까 말씀이 임하는 순간에, 말씀이 우리 곽사라 집사 신랑에 임하는 순간에 기쁨이 충만한 거죠. 그 말씀이 임해야 돼요. 그래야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귀신이 떠나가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어둠이 떠나가며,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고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날마다 예수의 보혈을 선포하고요. 전도는요 날마다 해야 돼. 우리 곽사라 선생님 전도자죠. 날마다 상관없어요. 피토비도 바로 나가면 사거리에 가서 그냥 외치는 거야. 예수의 보혈 그냥 외치고. 차가 없어요?
환성가 다니면 갈 때 같이 가시면 돼. 같이 가서. 그러니까 날마다 일용할 양식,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먹습니까? 사방의 사람들이 다 먹어야죠. 주의 보혈을 뿌리고 예수의 말씀을 날마다 선포하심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시는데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그러니까 이 죄가요, 결국은 죄의 문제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이 치러졌고 하나님의 의가 우리 안에 임하심으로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죄가 없어야 돼요. 죄가 어떻게 없어요? 우리가 뭐를 잘못 안 해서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는 예수님이 다 십자가에서 이미 끝을 낸 거예요. 끝을 냈는데 우리가 죄를 안 져서 죄인이 아닌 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끝을 냈다는 것을 믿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행위로는 다 똑같아요. 저나 매튜나 테이나 데이빗이나 행위로는 다 똑같아요. 왜? 다 똑같죠. 왜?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육체가 있잖아요. 똑같아요. 모든 사람이 다 똑같다. 그래서 예수님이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나니. 왜 그래요? 의인이 없어 여기에. 이곳에 의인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의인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죄인 오라 하실 때에 우리가 두 손 들고 예수께로 나가심으로 의롭다함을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혔으니까 얼마나 그 여인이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그런데 이 수많은 사람들이 그 여인에게 돌을 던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돌을 던지려고 그러는데 예수님이 너희가 죄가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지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양심이 있나 봐요. <laughs> 양심이 없으면 거기 서 있을 건데 사람이 양심이 이정호 사님 양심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있어?
사람인데.
사람이 있잖아. 양심으로 살 거야? 믿음으로 살 거야?
믿음이요.
믿음으로.
할렐루야.
양심으로 살면 어떤 경우가 일어나냐? 양심으로 살려면 너무 찔려갖고요. 너무 찔려가지고 가룟 유다같이 목을 매버려요.
아이고.
양심으로 사니까 자기가 너무 잘못했으니까 양심이 자기를 죽여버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했는데 양심 같은 거 없어. 예수님 살려주세요. 와, 근데 보통 사람들은 베드로, 야 저거 뭐 사람이 뭐 저래. 어? 자기가 잘못했으면 자기가 책임져야지. 그런데 성경은 베드로를 의롭다 하고요. 가룟 유다를 멸망의 자식이라. 왜 그래요? 가룟 유다는 양심으로 살았고, 베드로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으시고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시험하는 자가 누구냐? 시험하는 자가 마귀예요, 마귀. 그러니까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파는 생각을 넣어주는 게, 그러니까 시험하는 거예요, 시험. 시험. 마음을 주는 거예요, 시험. 세상 사람들이요, 세상 사람들이 90% 이상 예수를 안 믿어요. 예수를 안 믿는데도 자기들이 엄청나게 잘 사는 줄 알아요. 그거 누가 준 거예요? 그게 바로 마귀가 준 거예요. 마귀가 아니 그 정도 살면 됐지. 그 정도 살면 됐지. 이 땅에서 그 정도 그냥 사람들에게 무난하게 살면 된 거지 뭐 그 정도면. 그러니까 마귀가요, 그렇게 사람을 유혹하는 거예요. 돈 벌고 학교 가고 장가 가고 애 낳고 그렇게 살면 되는 거지 하고 그거를 너무 당연시해서 그쪽으로 90%. 그러니까 마귀가 90% 이상을 그냥 당연하게 예수를 멀리하게 마귀는 시험하는 자예요. 마귀의 시험에 속지 마시고 예수를 따라가는 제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나사로 전도사가 그래요. 나사로 전도사가 우리 형제들이 dishwasher도 있고 셰프도 있고 또 컨스트럭션도 있는데 그보다 가장 중요한 게 예수의 제자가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고 그리고 사람 낚는 어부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나사로 전도사가 선포해요. 와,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어떻게 생각해요? 아, 그냥 고등학교 나왔으면 대학교 가는 거고, 대학교 나왔으면 취직하는 거고, 취직했으면 돈을 모으는 것이고, 돈을 모았으면 결혼하고, 결혼하면 집을 사고, 집을 샀으면은 국회의원도 되고, 살다가 이제 나이를 많이 먹어서 천국 가야 되네? 그때 조금 정신 차리고. 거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그냥 그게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그걸 누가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게요, 마귀가 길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넓은 길이에요, 넓은 길. 근데 세상 사람들은 예수를 믿어도 거의 그거를 정상으로 생각하고, 나사로 전도사 같은 사람이 생기면 저거 오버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다 버리고, 다 버리고. 마태복음 19장 29절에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아비나 자식이나 집이나 전토를 버린 자는, 그게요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예수님의 명령. 나보다 너희 어미를 더 사랑하는 자는 합당치 않다. 네. 그게 예수님의 말씀이고 진리. 근데 그 말씀과 그 진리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얼마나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비정상으로, 그거 누가 그렇게 만든 거예요? 마귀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너무나 자연스럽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예수 믿는 사람이 그냥 세상 풍조에 따라서 갈 때에, 로마서 12장에는 너희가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사람들은 이 세상을 본받아요. 이 세상의 임금이 누구요? 이 세상 임금이 마귀예요. 마귀가 놓은 덫에 너무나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런데 로마서 12장에는 산 제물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산 제물로, 아버지께서 아들을 산 제물로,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우리 아들을, 우리의 손자를 하나님께 산 제물로 올려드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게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그러니까 술 안 먹을 걸 먹었고 그 정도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열려도 크게 안 열려. 그러니까 열려도 그냥 구멍가게로 열리는 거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저 사람이랑 싸워야 되는데 싸우지 말아야 되는데 싸웠다. 시험 들었네? 그 정도로 생각하니까. 그 정도가 아니에요. 마귀는 그냥 암암리하게 그냥 우리의 시간과 인생을 그냥 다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개구리가 솥뚜껑 안에 있는데 처음에 이게 따끈따끈하고 처음에는 그러니까 개구리가 좋아요. 근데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 그러면 개구리가 어떻게 돼?
빡치죠.
<laughs> 그냥 개구리 찜이 되는 거야. 그 사람들은 그냥 따뜻하네. 아, 세상에 살기 좋네. 아, 이렇게 하다가 그냥 하다가 인생이 끝나는 거야. 그냥 하다가 인생이 끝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황 선교사님을 빅토빌의 선교사로 부르시고 우리 조집사님을 부르시고 하나님 이주환 사님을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보통 일이. 물론 무디 목사 같은 좀 부족한 목사가 있어서 좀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laughs> 용서해 주세요. 제가 많이 부족한 거를 제가 알고 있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했다. 그게 마귀한테 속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악에서 구합소서. 악이 뭐냐? 악이요 귀신이 귀신. 귀신. 그러니까 귀신을 쫓아내요. 귀신 쫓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는 시험하고 악은 귀신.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날마다 내어 쫓으시기를 바랍니다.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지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고, 누가복음 13장에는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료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예수님의 이름이 뭐예요? 귀신 쫓는 거야. 곽살사님 귀신 쫓으시기 바랍니다. 야, 저기 막 귀신을 막 쫓고. <laughs> 악에서 악한 자가 귀신이 악한 자가 뭐 악한 자가 김정은이 악한 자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무슨 김정은이 악한 자인 줄 알아요. 김정은이 악한 자가 아니라 귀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가요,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와 권능을 주신 거예요. 마귀를 대적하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기 바랍니다.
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라를 주셨죠. 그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의 권세를 주셨죠. 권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주셨죠. 그래서 나라와 권세와 <laughs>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Thank you, Jesus!
You, Jesus.
Jesus loves you.
Jesus loves you.
Jesus died for you.
Jesus died for you.
Jesus Christ coming soon.
Jesus Christ coming soon.
Prepare right now.
Prepare right now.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주여 성령을 함께 하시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권세와 권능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데 LA와 비터브가 바스와 뉴베리 스프링과 베가스와 샌프란시스코와 50개 주에 주의 복음에 증거하는 예수의 제자로 사람을 낚는 어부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